자, 우리 SG 우크라이나 재건주 실질적인 대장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3년을 넘게 이 지긋지긋했던 이 우크라 러시아 전쟁, 이제는 정말로 이 종전이 가시권 안에 들어왔습니다. 21세기 최고의 건설 현장이라고 불리우는 이 1000조짜리 재건 사업, 더 이상 미루셨다가는 이 3년 뒤 전설이 될 수 있는 우리 SG 매수 기회가 없을지도 모릅니다. 자, 이 종목 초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, 그리고 이 정확한 이 매수 타점까지 싹 다 정리를 해갖고 왔으니까요. 2초면 충분합니다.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. 자, 지난 7월부터 이 기관들 수급 한번 스크롤로 올려보겠습니다. 계속된 매도로 이어지던 기관들, 심지어 거래가 없는 날들도 심심치 않게 보이는데요. 트럼프 당선이 유력해지면서 완전한 매수세로 돌아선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 종목 지난 7월에 이 저점 1,300원에서 이 4,000원까지 단숨에 300% 급등했던 것을 기억을 하실 겁니다. 자, 작년 12월과 올 1월에 현지 아스콘 업체로부터 이 350억 규모의 수주를 확보를 했던 SG인데요. 올 7월에 드디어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핵심인 이 도로 복구 사업을 공동 추진을 발표를 했었죠. 자, 그런데 당시는 도대체 언제 이 전쟁이 끝날지 누구도 알 수 없던 시기였기 때문에 단순히 기대값으로 주가가 상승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연초에 350억 매출로 주가가 300% 상승했을 리는 없는 건데요. 자, 이제는 어떻습니까? 이 대선 당시 가장 자주 언급됐던 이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이었기 때문에 이 트럼프 취임 초기부터 이 능력을 의심받지 않기 위해서는, 그리고 예전 김정은과의 회담처럼 노벨 평화상을 노리고 있을지도 모르는데요. 현재 트럼프로서는 무조건 이 우크라이나 전쟁 빠르게 종식을 시켜야 합니다. 자, 이제는 실체 없는 테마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전쟁 복구 재건 사업이 시작이 됐을 때 어떠한 종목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데요. 자, 이 부분 이 현대 에버다임과 이 SG를 계속해서 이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일반적인 도시를 건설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으로 폐허가 된 곳을 재건 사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과거 기록에서 어떠한 업종이 순환매 중에 먼저 수혜를 입을 것인지부터 어느 정도 규모로 상승을 할 것인지까지 잘 따져봐야 되겠죠. 저 오늘 SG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볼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전에 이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? 무엇보다 이 꾸준한 수익이겠죠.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 무엇을 해드리고 있습니까? 장 시작하기 전에 이 100% 무료 급등주를 매일 3종목씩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. 당연히 구독자분들 위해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이고요. 자, 여기서의 이 핵심은 실제로 눈치가 빠르고 이미 이 성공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 이 상위 1% 트레이더들 이 종목을 왜 추천을 했는지, 또 어떤 자리, 어떤 위치에서 타이밍을 잡는지 그 무엇보다도 집중을 해주신다라는 것이죠. 자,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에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이런 종목들 충분히 매수할 수 있을 거라고 장담을 드립니다. 자, 여기 텔레그램 보시면 11월 12일 오늘 날짜 이렇게 실제로 눌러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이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이 부분 포토샵이나 수정 일체 없이 매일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같은 경우에도 오전 8시 45분에 클로봇을 공유해드렸고 8시 45분 이 성우를 추천드렸고요. 마지막으로 8시 49분에 더본코리아까지 이 세 종목 모두 이 급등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. 자, 먼저 클로봇을 보시면요. 자, 현대차의 자회사죠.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이 로봇계가 트럼프 당선인 경호 임무를 맡는다라는 이슈와 함께 이 로봇 관련 소프트웨어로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 고객으로 두고 있는 우리 클로봇이 급등을 했습니다. 자, 어제 30분 봉상에 이 골드가 출현을 하면서 이 거래량이 붙고 이 파란색 급등 라인 안착했던 모습, 당연히 오늘 아침 추천을 드릴 수 있었는데요. 이 시장이 안타깝게 밀려버렸지만 아침 고점 16.36%까지 상승을 해서 15% 이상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종목은 성우가 되겠는데요. 이 LG엔솔의 2차전지 이 톱캡을 독점 공급을 하면서 이 테슬라에 이어 이 스페이스X에도 이 납품이 전망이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수혜가 지속이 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. 자, 이 종목 전일봉 갭상으로 시작해서 음봉으로 끝났지만 이 상장 당일 고점으로 이 전일 장대 양봉에 이 종가가 훼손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물량을 소화하는 것이 포착이 되고 다시 한번 오늘 급등을 예상을 했던 건데요. 9.58%까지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. 자, 오늘 시장도 어수선하고 많이들 피곤하셔서 영상 집중하기 어려우실 텐데요. 저도 이제 그 마음을 알기에 좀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. 자, 이럴 때 이 내일 종목 위해서라도 이 댓글에 이 화이팅 응원 좀 부탁드리고요. 마지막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종목 더본코리아가 되겠는데요. 이 최근 흑백요리사의 인기로 인지도가 하늘 모르게 상승을 했습니다만, 자, 연속으로 이 음봉 3일과 또 점점 더 이 말라가는 거래량으로 이 오늘 아침에 이 양봉 전환에 이 성공을 한 그런 종목입니다. 자, 이 종목 결국 이 5만원대 이 매물대에 걸리면서 차익 매물이 쏟아졌지만 시가 6.4%의 이 고점이 25.36%까지 초급등을 했기 때문에 큰 수익 얻으실 수 있었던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전반적으로 큰 수익은 아니지만 이 대응을 잘 하셨다면 이 꾸준한 수익 이어갈 수 있었는데요. 자, 결국 이런 장에서도 이 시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이 매집이 확인이 되고 이 재료에 지속성이 있는 종목들을 집중 공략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이런 종목을 매수하지 않는 것은 이 굴러들어온 돈을 발로 뻥 차버리는 것과 다를 바가 없겠죠. 자, 여러분들 이 선택은 자유지만 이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은 여기 100% 무료 급등주방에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좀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. 자, 입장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. 제 느린 손가락으로도 딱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. 영상 하단에 댓글란을 보시면 이 최교수 소통방 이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. 이 부분 클릭하셔서 미리미리 이 100% 무료 급등주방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SG 살펴볼 텐데요. 자, 우리가 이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얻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재료의 강도, 이 세력의 매집 상황과 마지막 이 차트에서의 이 정확한 타이밍이 있겠습니다. 자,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야 그 어려운 수익을 내게 되는 것인데요. 자, SK증권이 7일 국내 1위 아스콘 업체인 SG에 대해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참여를 통해 유의미한 이 수익 창출이 가능한 대표적 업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. 이 주요 공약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신속히 종결시키는 것이고, 이 재건 규모가 1000조 원이라는 사상 최대의 이 건설 프로젝트가 되겠는데요. 자, 이 과거의 다양한 테마 형성 과정에서 학습을 했듯이 이 소수의 핵심 종목으로서의 옥석 가리기가 시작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죠. 자, 잠깐만 좀 에피소드를 하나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예전 한국전쟁 이후에 이 70세 넘은 할아버지가 일본에서 그의 세금 1위를 내는 부자로 등극을 합니다. 생애 첫 주식 투자였다고 하는데요. 전세 보증금까지 빼서 일본 시멘트에 몰빵을 쳤다라는 것이죠. 여기에 증권사 신용을 얹어서 나중에 너무나 이 금액이 커졌기 때문에 잘못하면 이 증권사 파산이 일어날 정도의 큰 금액으로 제발 그만 매수해달라고 사정을 했다고 합니다. 자, 당시 일본에서도 이 시멘트 산업 사양산업이었기 때문에 주가는 바닥에 머물러 있었고요. 결국 전쟁 이후 이 재건 사업의 그 어떤 곁다리보다 가장 핵심이 되고 근원이 되는 시멘트가 초급등을 했던 것이죠. 자, 본격적인 AI 시대가 오기 전에 이 전력난이 시급하면서 이 관련주들이 초급등을 이뤄내는 것처럼 이 재건 산업에 있어서도 이 원자재, 장비, 통신 등 여러 가지 부분이 시기적으로 순환매를 돌겠지만 가장 근원적이고 가장 큰 상승을 이룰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제는 시멘트 대신에 이 아스팔트 콘크리트인 아스콘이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특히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, 과거 코리안 원팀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현재 유일하게 이 우크라이나에 이 지사를 갖고 곡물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현지 사정에 밝으면서 이 정부와도 긴밀한 소통을 하고 있는 이 재건 사업의 이 현장 사령관 같은 역할이라고 하겠는데요. 자, 그만큼 우리 SG를 콕 집어서 이 현지 도로망 재건 사업을 함께 하기로 한 것이죠. 자, 현재 SG 재건 사업이 시작되면 중장기적으로 최소 조 단위의 매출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 너무나 중요하고 꼭 매수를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자, 현재 우리 SG 시가총액이 3284억에 지나지 않습니다. 그만큼 국내 시장만 놓고 보면 마진이 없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고, 이 바닥권에 이 300% 초급등을 한 것 같지만 여전히 이 주가가 바닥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이고요. 지금 상태에서 중장기 슈팅이 붙어준다라면 이 텐배거 가능성이 너무나 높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종목 이 7월달 4,000원이 이 역사상 신고가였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이 매물대는 3,000원 라인에 머물고 있는데요. 자, 무엇보다 지금 시장 상황이 상당히 불안정하기 때문에 조금 더 상황이 악화된다면 이 급등 시기가 살짝 늦춰질 수는 있습니다. 자, 이런 상황에서 무작정 들고 간다라는 것도 있을 수 없는 일이죠. 자, 그래서 이 부분 이 현금화 가격대 2,500원 말씀을 드리겠고요. 자, 우리 SG 정말 크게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. 지금 현재 상황에서 단기 목표가를 말씀드리기에는 실질적으로 이 매출이 일어나는 속도와 그 증가세를 가지고 이 PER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증권사에서도 이 엄청난 가능성에 비해 목표가는 아직 제시가 안 되는 거죠. 자, 하지만 최소한 본격적인 재건 사업이 시작이 되고 가장 핵심이 이 도로 복구가 아니겠습니까? 이것이 이루어져야만 다음 진행 상황이 순차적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. 자, 그렇게 따지면 초기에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함께 이 도로 복구 사업 집중적으로 이 아스콘 판매가 이루어지면서 1차적으로 이 만원대 라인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현재 30분 봉상에 이 파란색 급등 라인과 이 노란색 추세선이 이격을 완전히 좁혀버렸습니다. 이 정도 되면 하루나 이틀 안에 커다란 변곡이 나오게 됐는데요. 오히려 상승으로 방향을 전환한다면 조금 높은 가격이라도 빠르게 진입을 하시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. 자, 지금도 많은 분들이 혼자서 힘들고 외롭게 하지 않고 이 최교수 소통방에서 이 실시간 도움을 받고 계신데요. 자, 그 입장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. 제 느린 손가락으로 또 5초밖에 걸리지 않고요. 영상 하단에 이 고정 댓글로 이 최교수 소통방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. 이 부분 클릭해서 미리미리 입장을 하시면 이 관련 종목 편안하게 비서처럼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특히 아직까지 이 손실 구간에 계셔서 하루하루 너무 답답하신 분들은 이 100% 무료 급등주방 정말로 빠르게 이 손실 복구하고 수익 전환하시는데 최고라고 장담을 드리니까요. 조금만 용기를 내셔서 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만 또 저희 채널 함께 커갈 수 있는 또 이 찐 구독자분들이 돼주시는 거기 때문에, 자, 저야 당연히 이 영상만 많이 봐주시고 구독자분들만 늘면 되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이 또 수익을 얻어야만 이 함께 커나갈 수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제가 무료이면서도 무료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정말로 이 수익이 이 간절하신 분들만 꼭 참여를 하셔서 이 행운을 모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